데살로니가전서 2장, 데살로니가전서 2장 17절에서 3장 10절까지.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이러므로 우리가 참다 못하여 우리만 아덴에 머물기를 좋게 생각하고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이것을 위하여 세움받은 줄을 너희가 친히 알리라. 이러므로 나도 참다 못하여 너희 믿음을 알기 위하여 글을 보내었노니 이는 혹 시험하는 자가 너희를 시험하여 우리 수고를 헛되게 할까 함이니. 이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모든 궁핍과 환난 가운데서 너희 믿음으로 말미암아 너희에게 위로를 받았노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앞에서 너희로 말미암아 모든 기쁨으로 기뻐하니 너희를 위하여 능히 어떠한 감사로 하나님께 보답할까. 아멘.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얼마나 사랑하고 그들의 믿음을 얼마나 걱정했는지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2장 17절에 형제들아, 우리가 잠시 너희를 떠난 것은 얼굴이요 마음은 아니니 너희 얼굴 보기를 열정으로 더욱 힘썼노라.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가서 성도들을 만나고 싶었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사정으로 갈 수가 없게 됩니다. 그렇지만 자기는 가지 못하지만 대신 누군가를 보내고 싶었어요. 3장 2절 3절에 보면 우리 형제 곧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하나님의 일꾼인 디모데를 보내노니. 자기가 직접 가고 싶었지만 사정이 있어서 가지 못하고 대신 디모데를 보내게 됩니다. 이는 너희를 굳건하게 하고 너희 믿음에 대하여 위로함으로 아무도 이 여러 환난 중에 흔들리지 않게 하려 합니다. 디모데를 보내서 신앙생활 잘할 수 있도록, 흔들리지 않도록 그렇게 해줍니다. 바울이 왜 이렇게까지 했을까? 2장 19절 20절 우리의 소망이나 기쁨이나 자랑의 면류관이 무엇이냐? 그가 강림하실 때 우리 주 예수 앞에 너희가 아니냐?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니라. 바울이 얘기합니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고 너희는 우리의 기쁨이다. 왜 그랬을까요? 바울이 전도했죠. 자기가 전도했는데 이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너무너무 잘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기분이 너무 좋아요. 자기가 전도했는데 전도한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신앙생활을 너무너무 잘한단 말입니다. 이렇게 잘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은 나의 영광이고, 여러분은 나의 면류관이고, 여러분은 나의 기쁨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한단 말입니다. 저에게 그리고 여러분에게 질문이 생기지 않을까요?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뭘까? 특히 저 천국에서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 바울은 하나님을 만나면 자랑할 게 하나님, 이 사람들을 제가 전도했습니다. 제가 전도했는데 이 사람들이 나보다 더 예수님을 잘 믿었습니다. 바울은 말할 게 너무너무 많은 거예요. 너무너무 많아요. 이 사람을 제가 전도했어요. 그런데 나보다도 이 사람이 예수님을, 하나님을 더 잘 믿었어요. 바울의 자랑은 그건 거예요.
저와 여러분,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뭘까? 천국에서 나는 하나님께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 이거 오늘 여러분 첫 번째 한번 기도해야 되죠. 그런가 하면 2장 19절 20절, 너희는 우리의 영광이요 기쁨이다 말씀드렸죠. 너희는 우리의 면류관이야, 영광이야, 기쁨이야. 바울이 말한 이 말씀에 그의 삶의 자세 혹은 삶의 목적 혹은 삶의 방향이 보여집니다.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의 목적이 있잖아요. 삶의 방향. 나는 이렇게 살아야지. 누군가에게 나는 이렇게 삽니다, 그렇게 말하지는 않겠지만 내가 살아가는 방향이 있잖아요. 바울은 그것이 너무너무 분명합니다. 삶의 자세, 삶의 목적, 삶의 방향. 어떻게 하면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까? 어떻게 하면 내가 한 사람이라도 더 전도할 수 있을까? 그것이 바울의 삶의 목적이죠. 하숙생이라는 노래가 있어요. 나이 든 분들만 알지 젊은 사람들은 잘 모르죠. 너무 오래됐으니까. 하숙생이라는 노래 가사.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이런 가사, 이런 노래 가사도 참 쉽게 나오는 건 아니죠. 인생을 깊이 살고 싶고 정말 한 번 사는 세상 멋있는 삶을 살고 싶고 깊은 고민이 되는 거예요. 세상에 태어났는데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 가사가 그렇게 나오는 거죠. 구름이 흘러가듯 떠돌다 가는 길에 정일랑 두지 말자, 미련일랑 두지 말자. 인생은 나그네 길, 구름이 흘러가듯 정처 없이 흘러서 간다. 인생은 벌거숭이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거야. 그러니까 삶을 진지하게 살고 싶으니까 이런 노래 가사들이 만들어지죠. 삶이 무엇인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깊은 울림이 그 노래 가사가 전달해 준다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 지금 사도 바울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사도 바울. 사도 바울을 보면 그분은 너무나 정확했던 거예요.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런 질문이 없어요. 그게 없어요. 내가 어디서 왔지? 그리고 나는 또 어디로 가는 거지? 거기에 대한 의심, 거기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왜? 너무나 분명해요. 너무나 분명해요. 하나님이 나를 세상에 보내셨고, 그리고 나는 숨이 넘어가는 순간 나를 보내신 하나님, 그곳에, 그 천국에 나는 가. 삶에 대한 고민이 없어요. 왜? 목적이 분명하니까. 자기가 살아가는 목적이 너무 분명하거든요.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한다. 내가 내 자의로 이것을 행하면 상을 얻으려니와 내가 자의로 아니한다 할지라도 나는 사명을 바란다. 하나님이 내게 상급을 주시든지 주지 않든지 나는 내게는 이 땅에서 살아갈 사명이 내게는 있어. 그래서 여러분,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방향이 없는 게 아닙니다. 목적이 없는 게 아닙니다. 분명한 한 가지 목적이 있는, 분명한 한 가지. 무엇을 향해 달려가는지, 어디로 가야 하는지 이게 너무너무 확신하다니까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참 귀한, 참 귀한 가사지만 바울을 보면 여러분, 바울은 그런 게 없어요. 내가 어디서 왔지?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지? 이런 고민이 없어요. 바울은 어디서 왔는지 그걸 알아요. 그리고 어디로 가는지 그걸 바울은 압니다. 그러므로 나는 다름질하기를 향방 없는 것 같이 아니하고 싸우기를 허공을 치는 것 같이 아니하며. 살다 보면 허공과 싸우는 사람들이 있는 거예요. 허공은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허공과 싸우는 사람이 있어요. 왜? 어디로 가야 하는지를 모르니까. 나의 마지막 목표점이 어딘지를 모르니까. 근데 바울은 이런 점에 있어서 너무나 확신한 분이셨어요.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위에서 부르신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갑니다. 그러니까 고민이 없어요.
걱정이다, 뭐 실망이다, 그런 게 없어요. 왜? 가야 할 방향이 완벽하게 정해져 있는 거예요. 고민이 없어요. 실수가 없어요. 완벽하게 있으니까. 오늘 이 새벽에 우리 여러분 이런 기도하면 어떨까요? 내가 자랑할 수 있는 게 뭘까? 나는 천국에서 하나님께 무엇을 자랑할 수 있을까? 바울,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요. 거기에 아무런 고민이 없는 거예요. 인생은 무엇인가? 그런 거 없어요. 왜? 명확하게 아니까. 자기가 해야 될 일을 명확하게 아니까 너무나 부럽잖아요. 고민하면서 고민하면서 인생은 무엇인가? 나는 어떻게 산지? 항상 질문을 던지는데 모르니까 항상 고민하고 방황하면서 가는 그런 사람들도 있잖아요. 바울은 그게 이만큼도 없는 거예요. 너무너무 부럽죠. 저와 여러분도 나는 어떤 삶을 살 것인가? 바울처럼 그랬으면 좋겠어요. 주의 이름을 부르면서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하십니다. 바울을 생각하니까 어쩌면 이렇게, 어쩌면 이렇게 고민이 없어요. 어디로 가야 되는지, 어디서 왔다가 나는 어디로 가는지 그 고민이 없어요. 너무나 확실하기 때문에 나는 어디서 그리고 나는 어디로 가는지 가야 할 방향이 너무나 분명해요. 인생은 나그네 길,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가. 그 가사도 그 질문도 너무나 깊은 질문이지만 인생을 잘 살기 위한 깊은 고민이지만 바울은 완전히 다른 사람. 내가 가야 할 길이 어디인지, 나는 무엇을 향해 달려가야 하는지 그 고민이 없어요. 왜? 너무나 분명하게 알기 때문에 나는 이 길로 간다. 나는 이 길로 간다. 나는 이 길로 간다. 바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혈우하고서 오늘 하루도 생명을 연장시키셔서 이렇게 오늘 하루를 또 살게 됩니다. 어떻게 하나님께서 기억해 주십시오. 오늘 하루의 삶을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바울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요리나 집사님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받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서 치료해 주셔서 거뜬히 우리 성도들 중에 몸이 하나님 요셉의 세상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 뭐든지 하나님 우리 성도들 그리고 가족 중에 하나님 아버지 몸이 너무너무 아파서 하나님 아픈 계신지 하나님께 맡겨드리고 하나님 고쳐주시옵시고 아프지 않게 하시옵시고 치료하시고 하나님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여러 가지.